그리 오래되지 않은 시대에 황영웅은 활기차고 근면한 학생이었으며 그의 청춘은 전성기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반에서 회계를 맡았는데 이는 신뢰와 책임감을 요하는 역할이었으며 그의 우수한 커뮤니티 정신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모든 학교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였고 항상 앞선 위치에서 그의 열정과 열의를 각 행사에 불어넣었습니다. 동료들에게 황영웅은 낙관의 기둥이었고 그들의 학교 생활을 밝혀주는 등대였습니다. 그러나 황영웅의 전임 담임교사가 그의 과거에 대한 비밀을 밝혔을 때 이 빛나는 인물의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그 교사에 따르면 황영웅은 가난한 친구를 돕기 위해 종종 거짓말을 했었습니다. 그는 친구를 돕기 위해 비밀리에 돈을 줬지만 그 친구가 스스로 돈을 냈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이는 선행으로 보이는 행동이지만 실제로는 좋은 의도로 포장된 거짓말이었습니다. 황지만 그의 거짓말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의 의도는 고귀했지만 그의 방법은 의심스러웠습니다. 이 사실은 학교 커뮤니티에서 덕목의 정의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는 의견의 폭풍을 일으켰습니다. 교사는 황영웅의 행동을 비판하였고 거짓말은 그것이 뒤에 있는 의도에 상관없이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강조하였습니다. 거짓말은 바람직하지 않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미끄러운 경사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것은 좋은 행동이지만 그 과정에서 본인의 진실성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황영웅의 이야기는 도덕과 책임 사이의 균형에 대한 중요한 교훈이었고 이는 신중한 조정이 필요한 복잡한 춤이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황영웅은 성인 윤리와 책임에 대한 귀중한 교훈을 배웠습니다. 세상은 단순히 검은색과 흰색이 아니면 좋은 의도는 때때로 의심스러운 행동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남을 도실과 도덕을 잃어버리지는 않아야 합니다. 사회에 도움이 되는 구성원이 되려면 항상 진실하고 바르게 행동해야 합니다. 이는 유지하기 어려운 균형이지만 도덕과 책임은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중요한 요소입니다. 모든 상황에서 항상 진실하고 바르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생은 도전으로 가득 차 있으며 도전적인 문제에 부딪힐 경우 자신을 곤란한 상황에 빠뜨리거나 원치 않는 결과를 초래하지 않도록 올바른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황영웅이 성인이 되면서 함께